Know you got rhythm, you're working on the middle, liking how your body moves. This song's your favorite, so here's my
메디킷은 노란 색깔에 치료 속도랑 내구도, 아, 치료 속도 두 개인가 저게? 패치랑 그 테이프인데. 아무튼 총구는 일단 다인큐에 너무 약해. 힐링 게임. 그래서 유로, 유로 트럭 그거 <laughs> 그것도 하시던데. 그냥 차 타면서 드라이브 하면서 힐링한다고. 아, 아스트로니어도 되게 힐링 되긴 했어. <laughs> 요즘에 마크, 야, 마크는 글쎄, 난, 나는 조금 <laughs> 그거 자기만 재밌지 보는 사람은 별로 재미없잖아.
On the floor. The bass is pumping and everybody jumping. Turn it up a little more, a little more. And tell me, can you feel it?
맞아, 한도 끝도 없지. 행성을 반을 다 갈아버려도 어, 성에 안 차는데. 월드워 제트 무료? <laughs> 잡숴보실? 톰, 툼레이더도 나래 그 미리 받아놨는데 근데 별로 안 땡기더라. 그거 저 옆집 분이 하시던데 너무 재미없었어. 신박하긴 했는데 여, 여자 전사가 여전사가 막 다 때려 눕히는 그런 거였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너무 사기야 역해가. 뭐 종이 쪼가리긴 하더라. 그냥 호, 호로록 죽어버려. 어? 아저씨 나 여기 있어? 그걸 그렇게 숨겠다고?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죽일 거야. 으아! 틀렸어. 어? 너무 높았나? 여기서부터 살짝 거를 잡고. 근데 뭐 있었나? 아닌데. <laughs> 케이크랑 이타심인데. 똥귀여워. 배로 갑시다. 야, 이거 이 근처에 다 있다. 와, 잠깐만. 안녕하세요.
그냥 때려. 공속 스택이야 이것도 다. 일로 오시려나? <laughs> 아니야, 그냥 빨리 가자. 치료하고 있다. 어허. 소리 안 들려. 놓쳤다. 여기 있네? 아, 침착하자. 침착해. 우리 백미니를 내가 제대로 안 때려놔서 발전기를 돌렸네. 여기에도 판자 하나? 어디로 갔을까? 망했네? 큰일 났네? 그거 팽민이 잡았어야 됐다. 그냥 배, 아, 배 돌지 마. 요렇게, 요렇게 지킬까? 뭐야, 누구세요? 할배? 할배가 집착자가 됐네. 팽민이 소리도 나. 팽민이 여기 있다. 다 쫓아냈어. 힘들어. 아이들이 다 여기로 와. 여기 너무 싫어. 아, 내려. 에임 좀 내리자. 팽민이, 야, 이번에 판자 되게 잘 떴다. 여기도 판자가 뜨네. 맞아줄 거야? 이거 한 대만 때려놓는다면? 못 때려놓네. 뒤에 뭐 또 들어왔어? 팔랑팔랑해, 사람들이. 뭐 더 없겠지? 두 명에 빌할배는 저 위에 있을 것 같고. 아씨. 아, 극혐이야, 오늘.
여기. 이분도 집착자 아니니까 칠 스택. 똑똑하신디? 똑똑했는디? 큰일 날 뻔. 이것도 엉덩이 속 들어가가지고 못 맞출 뻔. 저거 씨. <laughs> 아, 이거랑 요거랑 그리고 저거? 애들 다 치료하고 나 바쁘다. 애들 바쁘면 됐어. 아, 나 이것도 못 맞추네. 너, 너 거기 그대로 있으면 죽어. 아, 나 못 맞추겠어. 거기 돼, 임마. <laughs> 돼. 거기 돼. 그거 그러고 있을, 그러면 안 돼. 또 누구야, 넌. <laughs> 너희, 너희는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정신, 날 너무 무시해. 어, 저 팽민이 멀리 갔네. <laughs> 이거, 이거 내가 못 맞춰서 애가, 아, 여기 안 되는구나? <laughs> 가만히 앉아 있어줬다. 야, 팽민이도 일로 오지 않았나? 아, 맞다. 그리고 총구가 내가 원래 데드하드 좋아했거든? 맞추기 쉬워서? 아니, 그러니까 데드하드 빼기가 쉬워서? 근데 데드하드를 조금 늦게 써도 작살 같은 경우에는 끊어져 버려. 맞춘 게. 그래서 조금 슬프다. 애들 발전 못 돌리고. 와, 저게 둘이서 치료 중. 뭐야, 죽어버렸잖아? 왜 안 맞았을까? 왜, 왜 못 맞추는 걸까? 왜 집착자는 이상하게 총이 빗나나, 빗나가는 걸까? 보이지도 않아. 풀 색깔 때문에. <laughs> 잘 보이는데?
이제 무섭겠지? 어디 갔냐? 여기 있네. 한 명 봅시다. 아, 둘 다 여기 있나 본데? 저거? <gasps> 야, 루인을 찾았어. 데이비드가. 몇 가지 뛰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죽겠다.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저기 옆쪽에 판자가 하나 있었어. 근데 이미 한 명을 처리해가지고 세 명이서 발전기 세 개 오바지. 힘들지? 아이고, 빨리 걸리렴. 고생했다. 팔백오. 우리 팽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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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팽민이. 어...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원래 없었나? 우리 팽민이 잘 숨네. 할배가 갔다. 시계일까? 칼지? 이거는 너무 애가 그냥 정직하게 뛰었어. 풀 때문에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도 너무 정직하게 뛰어. 이거는 한 십사 미터 정도 되겠다. 팽구야?
할배 남았다. 개구는 나왔는데 <laughs> 개구 찾기 힘든 맵이니까 죽입시다. 응? 왜 저기서 까마귀가 왜 한 번 더 울지? 바칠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오호, 저기 돌리고 계셔. 착하다. 착해. 왼쪽으로 움직여. 다가 아직 그대로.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살리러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안 간다. 어어? 아, 죽어버렸어. 거기 길이 <laughs> 왜 다시 나오시지? 여기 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가셨어도 됐는데. 갑시다. 루인이 늦게 터져서 재미 많이 봤다. 이 친구랑 팽민이는 한 번밖에 못 걸었었네. 여기서 지가 요게 뭐야, 딱 끝에 뾰족한 데 위에거든? 빨리 하고 이렇게 보면 어디야? 자국이 없어졌네. 아, 못해요, 못해요. 감사합니다. 아유. 루인 때문에 할만하지. 여기는 그냥 뭐 거의 사격장이지. 부해 우영살, 우영살. 아마 이분이 왔던 게